이번 시간에는 실험 관찰 이십사에서 이십오 쪽 어, 이 단원 온도와 열 단원 마무리 확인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풀어볼게요. 첫 번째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써넣어 봅시다. 어, 보기를 보니까 온도계, 전도, 대류, 단열, 섭씨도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어, 문제를 보고 어떤 것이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온도는 이거로 측정하며 단위는 이거이다. 음, 우리 온도 무엇으로 측정하죠? 네, 맞습니다. 온도계로 측정을 하죠. 온도는 온도계로 측정을 하고요. 어, 우리 사진에도 어, 적외선 온도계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어, 온도의 단위는 이거라고 했었죠? 네, 섭씨도가 됩니다. 어, 온도계로 온도를 측정하면 물질이 차갑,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의 단위는 섭씨도가 됩니다. 네, 다음으로 어, 고체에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을 이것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네, 전도가 됩니다. 전도. 고체에서 열은 온도가 높은 곳에서 온도가 낮은 곳으로 고체 물질을 따라 이동하는데 이러한 열의 이동을 전도라고 합니다. 액체와 기체에서는 뭐라고 그랬죠? 대류가 됩니다. 어, 대류, 어, 전도, 어, 둘 다 알아둬야 되겠죠. 고체에서는 전도, 액체와 기체에서는 대류, 어, 열의 이동 알아둬야 되겠죠. 그리고 단열은 어, 무엇이라고 그랬죠? 네, 두 물질 사이의 열의 이동을 줄이는 것, 이것을 단열이라고 했었죠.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이 번 문제입니다. 온도가 다른 두 물질이 접촉할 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라는 물음이고요. 하나하나 볼게요. 그러면 어, 어, 일. 온도가 더 높은 물질의 온도는 점점 낮아진다. 그렇죠. 온도가 더 높은 물질의 온도는 낮아지겠죠. 온도가 다른 두 물질이 접촉을 했으니까. 이 번. 온도가 더 낮은 물질의 온도는 점점 높아진다. 그렇죠. 어, 온도가 더 높은 물질은 온도가 낮아지고 온도가 더 낮은 물질은 온도가 점점 높아지고요. 삼 번. 접촉한 두 물질의 온도가 변하는 까닭은 열의 이동 때문이다. 그렇죠. 열의 이동 때문에 어, 두 물질 온도가 변하게 됩니다. 사 번. 두 물질이 접촉한 채로 시간이 지나면 두 물질의 온도는 같아진다. 그렇죠. 시간이 지나면 두 물질 온도 같아지겠죠.
오 번 접촉한 두 물질 사이에서 열은 온도가 낮은 물질에서 온도가 높은 물질로 이동한다. 아, 이거는 어, 잘못되었네요. 접촉한 두 물질 사이에서 열은 온도가 높은 물질에서 온도가 낮은 물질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설명으로 설명이 옳지 않은 것, 이것은 바로 오 번이 되겠네요. 다음으로 삼 번 문제입니다. 다리미의 손잡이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옷을 다리는 부분은 철로 되어 있습니다. 그 까닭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왜 그럴까요? 네, 물질의 종류에 따라 열이 이동하는 빠르기가 다르다는 거 우리 실험을 통해서 확인했었죠. 옷을 다리는 부분은 열이 잘 이동해서 뜨겁고요. 손잡이 부분은 열이 잘 이동하지 않아서 뜨겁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다리미의 손잡이 부분은 플라스틱이고 옷을 다리는 부분은 철로 되어 있는 까닭 알 수 있겠죠? 네. 옷을 다리는 부분은 열이 잘 이동해야 하고요. 손잡이 부분은 열이 잘 이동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옷을 다리는 부분은 열이 잘 이동할 수 있는 철로 되어 있고요. 손잡이 부분은 열이 잘 이동하지 않게 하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다리미 같은 경우에는. 네. 다음 사 번 문제입니다. 사 번 문제. 다음 그림과 같이 차가운 물이 담긴 수조 바닥에 빨간색 뜨거운 물이 담긴 병을 두고 뚜껑을 열었을 때 빨간색 물이 이동하는 모습을 화살표로 그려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쓰는 문제가 되겠네요. 어, 병에 담긴 뜨거운 물 어떻게 이동을 할까요? 여기는 액체죠. 네, 액체에서는 온도가 높은 물질이 어느 쪽으로? 네, 위로 이동하면서 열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살표는 어, 위로 이동하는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그러면 그 까닭 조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를 했는데 무엇이죠? 네, 맞습니다. 병에 담긴 뜨거운 물은 주변보다 온도가 높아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병에 담긴 뜨거운 물 주변보다 온도가 높아서 위로 올라가죠. 그래가지고 어, 빨간색 그 뜨거운 물은 차가운 수조에 담았을 때, 어, 뜨거운 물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오 번 문제입니다. 어, 다음 주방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열의 이동과 관련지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오른쪽 아래 보니까 어, 삶은 면을 얼음물에 이렇게 담가 놓은 것 같아요. 식히려고. 음, 이것을 한번 열의 이동과 관련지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삶은 면에서 어디로? 네, 얼음물로 열이 이동하고 있죠. 삶은 면에서 얼음물로 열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어, 이쪽으로 가볼까요? 네, 지금 국을 좀 어, 끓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국을 좀 끓일 때 국은 어트, 어떻게 되죠? 네, 국을 데울 때 국은 액체니까 대류에 의해서 열이 이동하게 되겠죠. 어, 국을 데울 때 대류에 의해서 열이 이동하고요. 어, 옆에서 고기를 굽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 어, 온도가 높은 프라이팬에서 어디로? 그렇죠. 온도가 낮은 고기로 열이 이동하게 됩니다. 어, 어, 그리고 어, 프라이팬 손잡이를 보니까 어, 손잡이 재질이 뭘로 되어 있죠? 네, 어, 프라이팬 손잡이 부분은 플라스틱이라서 열이 잘 이동하지가 않습니다. 열의 이동이 예, 어, 잘 안 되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니까 어, 전기밥솥에서 밥을 풀려고 뚜껑을 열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 뭐가 올라오죠? 네, 김이 올라오고 있죠. 어, 전기밥솥 뚜껑을 열면 뜨거운 공기가 어느 쪽으로? 네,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걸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 하나하나씩 어, 우리 봤던 거를 한번 어, 써보도록 합시다. 네, 삶은 면에서 얼음물로, 어, 따뜻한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 열이 이동하죠. 그래서 삶은 면에서 얼음물로 열이 이동한다. 그리고 국을 데울 때는 대류에 의해 열이 이동한다. 액체는 대류에 의해서 열이 이동한다고 우리 배웠습니다. 온도가 높은 프라이팬에서 온도가 낮은 고기로 열이 이동한다.
프라이, 프라이팬의 손잡이 부분은 플라스틱이라서 열이 잘 이동하지 못한다. 그리고 전기밥솥의 뚜껑을 열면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우리 어, 그림을 보고 어, 전도, 어, 고체 물질이죠. 고체에서의 열의 이동, 전도, 그리고 대류, 액체와 기체에서의 열의 이동, 그리고 온도가 다른 두 물질이 접촉했을 때 일어나는 열의 이동, 어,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열이 이동을 하죠. 어, 어, 요것과 관련지어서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험관찰 이십사에서 이십오 쪽 어, 이 단원 온도와 열 단원 마무리 확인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